안녕하세요, 투자자 여러분. 요즘 제일 핫한 시장이 어딜까요? 맞습니다. 바로 음성 에이아이죠. 그런데 이 시장 정말 정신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시장을 꽉 잡고 있는 세 기업, 사운드하운드, 세렌스, 그리고 Veriton을 제대로 한번 비교 분석해 볼 거고요. 특히 한 기업이 던진 아주 위험한 승부수에 대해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자, 화면에 보이는 이 숫자 이십오 퍼센트. 이게 뭘 의미할까요? 바로 음성 AI 시장이 이천삼십 년까지 매년 이만큼씩 성장할 거라는 예측치입니다. 아니, 당장 내년 시장 규모만 해도 백오십억 달러? 우리 돈으로 거의 이십조 원에 달하거든요. 이건 뭐 투자자들한테는 완전히 새로운 골드러시나 마찬가지인 거죠.
그래서 우리 같은 투자자들한테는 이게 제일 큰 숙제인 거예요. 이렇게 기회가 넘쳐나는 곳에서 과연 진짜 돈을 벌어다 줄 기업은 누구고, 그냥 반짝하고 사라질 거품은 누구일까? 오늘 그 복잡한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
자, 그럼 오늘 우리가 어떤 순서로 이 문제를 파헤칠지 한번 보시죠. 먼저 이 AI 골드러시라는 게 도대체 어떤 판인지부터 살펴볼 거고요. 그 다음엔 오늘의 주인공 세 기업을 소개해 드릴게요. 그리고 가장 미스테리한 기업, Veriton을 아주 깊게 들여다볼 겁니다. 마지막으로는 이 모든 정보를 바탕으로 여러분의 투자 스타일에 딱 맞는 기업은 어디일지 그 답을 찾는 걸 도와드릴게요.
그럼 첫 번째, 에이아이의 위험천만한 골드러시. 이 시장은요, 엄청난 기회의 땅이면서 동시에 정말 한 발만 잘못 디디면 터져버리는 지뢰밭 같은 곳입니다.
실제로 이쪽 주식들은요, 단기간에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가 뚝 떨어지는 게 그냥 흔한 일이에요. 그야말로 high risk high return 시장의 정석이죠. 여기에 투자하시려면 진짜 강심장이 아니면 버티기 힘듭니다.
자, 그럼 이 치열한 전쟁터의 주인공들, 오늘의 세 선수를 한번 만나보시죠. 사운드하운드, 세렌스, 그리고 베일에 싸인 기업 Veriton입니다.
이 표를 보시면 세 회사의 캐릭터가 딱 보이시죠? 완전 다릅니다. 사운드하운드는 뭐든 잘하는 시장의 인기 스타. 세렌스는 한 분야만 파고든 묵직한 전문가. 그리고 Veriton은 덩치는 작지만 뭔가 비밀을 간직한 것 같은 언더독이죠.
첫 번째 선수, 사운드하운드는 만능 엔터테이너예요. 식당 예약도 해주고 자동차에도 들어가고 사물 인터넷 기기에도 들어가고 정말 안 하는 게 없죠. 특히 엔비디아가 투자했다는 소식 하나로 시장의 기대를 그냥 한 몸에 받았잖아요. 그만큼 화끈하지만 변동성도 엄청나게 큰 그야말로 고위험 고수익의 아이콘 같은 주식입니다.
다음은 스페셜리스트 세렌스입니다. 이 회사는 다른 데는 아예 쳐다도 안 봐요. 오직 자동차라는 한 우물만 팠는데 와, 그 시장의 오십이 퍼센트 절반 이상을 먹어버렸습니다.
음성인식 분야의 전설적인 기업 뉘앙스에서 나왔으니 기술력은 말할 것도 없고요. 그래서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마음 편하게 묻어둘 수 있는 든든한 국밥주로 통하죠.
자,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. 바로 Veriton의 역설. 재무제표만 보면 이거 당장 망해도 이상하지 않은 회사인데 애널리스트들은 말도 안 되게 높은 목표 주가를 부르고 있어요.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?
이 숫자 좀 보세요. 플러스 사백이십삼 퍼센트. 네, 잘못 보신 거 아닙니다. 애널리스트들이 보는 Veriton의 평균 주가 상승 여력이 이 정도라는 거예요. 아니, 망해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어떻게 이런 숫자가 나올 수가 있죠?
일단 안 좋게 보는 쪽 얘기를 들어보죠. 한 분석 보고서에서는 아예 심각한 재정난이다, 위태롭다, 이렇게 직격탄을 날렸습니다. 한마디로 회사가 경쟁력을 완전히 잃었다는 아주 신랄한 비판이에요.
재무 상태를 뜯어보면 그 말이 이해가 가요. 빚이 우리 돈으로 천칠백억 원이 넘는데 수중에 당장 쓸 수 있는 돈은 이백억도 안 된다는 얘기예요. 이러니 현금이 말라가고 있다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죠. 거기다 주가는요, 일 년 최고점 대비 팔십 퍼센트 넘게 그냥 폭락해버렸고요. 지난 분기에만 삼백오십억 원 넘게 손해를 봤어요. 와, 이쯤 되면 아니, 이 회사 괜찮은 거 맞아? 하는 소리가 절로 나올 만하죠.
자, 그런데 말입니다. 이렇게 상황이 암울한데 도대체 뭘 믿고 애널리스트들은 저런 낙관적인 전망을 내놓는 걸까요? 그 답은요, Veriton이 회사의 운명 자체를 걸어버린 비밀병기 하나에 숨어 있습니다.
그 비밀 병기의 이름은 바로 Veriton 데이터 정제소, 줄여서 브이디알입니다. 이게 뭐냐면요, 쉽게 말해서 에이아이가 먹기 좋게 데이터를 가공해주는 AI 데이터 맛집 같은 거예요. 음성이나 영상처럼 뒤죽박죽인 데이터를 에이아이가 바로 학습할 수 있는 깔끔한 데이터로 만들어주는 거죠.
이 비유가 정말 기가 막히는데요. 원유를 제트 연료로 바꾸는 거랑 똑같다는 거예요. 그냥 쌓여있는 원본 데이터가 아니라 AI 시대의 핵심 자원인 학습용 데이터라는 고급 연료로 만들어주는 것. Veriton은 바로 이 시장에 모든 걸 걸고 있는 겁니다.
그리고 Veriton은 실제로 말로만 하는 게 아니에요. 보세요. 돈 안 되는 옛날 사업 매출은 이십일 퍼센트나 줄이면서 과감하게 정리하고 있고요. 미래 먹거리인 AI 소프트웨어와 VDR 쪽은 매출이 십일 점 팔 퍼센트나 성장하고 있잖아요. 선택과 집중에 제대로 나서고 있는 거죠.
그래서 이게 진짜 돈이 되냐, 이게 중요하잖아요. 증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한 분기에 처리한 데이터 양이 무려 오조 개, 기술력을 증명한 거고요. 잠재 계약 규모는 몇 달 만에 두 배로 뛰어서 약 오백사십억 원에 달합니다. 이건 그냥 희망이 아니라 실제 시장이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인 거죠.
고객사들 명단을 보면 더 믿음이 가요. 미 공군이랑은 독점 계약을 했고요. 미 국방부 전체에 납품할 자격까지 얻었어요. 거기다 아마존이나 구글 같은 거대 클라우드 기업들이랑도 손을 잡았다는 거. 이게 바로 비관론 속에서도 긍정적인 신호를 찾는 사람들이 주목하는 부분입니다.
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그럼 이 셋 중에 뭘 사야 되냐? 그게 아니에요. 오늘 분석의 핵심은 단순히 승자 하나를 고르는 게 아니라 여러분 각자의 투자 철학과 스타일에 맞는 회사가 과연 어딘지 알아보는 겁니다.
이 표 하나로 정리가 딱 되죠. 나는 좀 화끈한 성장을 원한다? 그럼 사운드하운드. 아니다. 나는 안정적인 게 최고다 하시면 세렌스. 그리고 인생은 한 방이다. 대박 turnaround를 한번 노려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Veriton에 베팅해 볼 수 있는 거죠.
결국 정답은 없습니다. 여러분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짝을 찾는 거죠. 자, 오늘 보신 이 세 가지 AI 프로필 중에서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는 지금 어떤 캐릭터가 가장 필요하신가요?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.